의식부터 준비하거라. 너의 든든한 뒷배가 되어줄 것이다.
오늘 너무 재밌었죠. 갑이 도령은 아니지만 이무기의 십삼 년 된 첫사랑 여리가 결혼하는 그런 장면이잖아요. 몸주신 의식이라고 하지만 이건 너무 결혼식이죠. 반지까지 사온 이무기 강철이 여리 손에 반지 껴줄 때 너무 두근두근했어요. 갑이 도령보다 강철이랑 티격태격 둘이 너무 잘 어울려요.
그 술사가 누군지 알아내었느냐?
육 화 예고를 보면 대비는 자꾸 실패를 하니 궁에 어떤 술사가 있을 거라고 하며 풍산에게 알아오라고 하는데 풍산은 여리와 접촉하고 여리가 그 술사인 줄 알아챈 것 같아요.
괜찮으십니까?
여리도 만만찮게 풍산이 누구인지 알아챘겠죠. 두 명의 고수가 팍팍팍 안 보이는 불꽃이 튀었을 것 같은데 여리가 한 수 위인 건 확실해요.
인연이구먼, 인연이요.
팔척귀를 이용하는 자가 있었는데 역시 최고의 악은 사람이었어요. 사람만큼 무서운 게 없어요. 팔척귀를 이용하는 자, 슬픈 원귀 팔척귀. 원자는 팔척귀가 슬픈 거라고 했는데 순수한 아이의 마음으로 보는 것은 다른 걸까요? 왕가의 한이 맺힌 원귀를 불러내 인간들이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이용하는 것 같은데요. 인간이 더 나빴어. 하늘 위로 가야 하는데 자기들이 이용하려고 하늘나라 못 가게 막는 것 같네요. 끝엔 여리와 강철이 천도를 해주지 않을까 해요. 분위기까지 너무 무섭게 연출되어 나오니 파묘를 보는 것 같았어요. 최원우 대감 안내상 이 시골에서 아무것도 모르세 하는 은퇴 대감인 줄 알았는데 대비 쪽 라인이었고 근데 팔척귀가 대비 아들을 먹어버린 게 수상해요. 그런 거 보면 최원우 대감은 대비 라인 같지도 않아요. 최원우 대감 안내상 자체는 혹시 모든 왕족을 다 처리하고 자기가 왕권을 잡으려는 겐가? 왕은 그것도 모르고 윤갑을 보내 같은 라인이 되어 달라고 했었는데 풍산이 어르신이라 부른 사람도 뒷모습만 나왔지만 최원우 대감 같고요. 그 사람이 최종 빌런인가?
너였어? 대군을 저리 만드니가?
최원우 대감 외다리 귀신이 원안으로 쫓아다니는 것을 보니 좋은 사람 같진 않았죠. 외다리 귀신이 궁까지 따라온 것을 보니 이 귀신의 사연도 들어봐야 합니다. 여리에게 최원우 대감의 약점을 알려줄 것 같고 팔척귀를 도와 한몫할 것 같은데
내 동생.
이무기다. 진짜 이무기가 또 있었어.
설마 강철이 형님?
드디어 비비가 나타났는데 예상외로 친근한 이무기 동생.
잡아먹고 싶은 것도 같고.
다른 인간한테도 그런 느낌이 드는지 한번 살펴보란 말이다.
인간적인 감정을 궁금해하는 강철을 위해 조언해주는데 막 잡아먹을 것 같은 이무기들이 왜 저리 허당들인가요? 로코 귀궁 너무 재밌어요. 이무기님들이 두 명이 되었으니 더 힘을 내볼 것 같죠? 비비가 최원우 대감 등 부정부패 나쁜 대감들 다 잡아먹고 승천할 듯해요. 비비는 나쁜 인간 백 명 잡아먹어야 용으로 승천하는 길을 택한 이무기입니다. 강철 옆에서 자꾸 어렵게 승천하지 말고 자기처럼 백 명 먹으면 된다고 속삭이는 이무기 동생 역할이라 비비가 부정부패 대감들 전부 잡아먹을 것 같아요. 아니 형, 이러는 것을 보니 케미가 좀 재밌을 것 같은데 말이죠.
중전이 왕의 씨앗을 품은겨 천지장군께 새 먹이가 생긴 것이요.
회임한 중전을 보고 또 눈이 뒤집히는 대비는 다시 팔척귀를 이용하는 것 같은데 대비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인지. 아들도 죽어서 이제 후사를 가지지도 못하고 왕의 자리도 못 노리는데 무슨 시샘이 저리 많은지 모르겠어요. 마음을 곱게 쓰지 자꾸 왕가의 씨를 말리려는 팔척귀를 부리는 자. 중전은 유산을 할 것 같아요. 스님이 주신 골담초는? 골담초의 골은 뼈에 관련된 약초 같은데 야광주를 치료하는 것일지도 모르겠어요. 바로 사용할 것 같진 않고 강철이 위험에 닥치면 사용할 것 같아요. 아직 반도 진행 안 된 상태라 팔척귀를 뒤에서 부리는 인간들이 드러나는 이야기도 재밌을 것 같아요. 안내상은 과연 어떤 속내를 가지고 있을지 내일 이야기가 너무 기대됩니다.